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모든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주 가시가 엉클한 요 아이 호른벤셋 아프리카 식물인데요. 자, 요 아이는 제가 가지고 와서 한 2년 넘게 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가시가 이렇게 생겨서 분갈이를 해준다 해준다 하고 항상 미뤘던 아이인데, 이 작은 풀분에서 얼마나 많이 컸는지요. 목대가 거의 고목처럼 이렇게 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 호른벤셋 분갈이를 해줄까 합니다. 선인장도 그렇고 아프리카 식물도 그렇고 이렇게 가시가 있는 아이들은 분갈이 하는 게 조금 어려운데요. 요 분갈이 하려면 왼쪽 그 만지는 손 쪽에 또는 이 가시가 있는 선인장이나 호른벤셋 요 몸에다가 그 뽁뽁이나 스티로폼 같은 거를 이렇게 싸서 쥐고 손이 찔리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한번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 지금 호른벤셋이고요. 가시가 많이 있어서 그냥은 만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 요렇게 호른벤셋 가시 보이죠? 그리고 저 목대 한번 보세요. 완전 고목나무처럼 크고 있는데 성장을 참 잘하네요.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아이가 온실에서 겨울이면 한 15도 이상 온도에서만 있다가, 저희는 이제 다육이 매장이다 보니까 저희는 영상 4도 5도 정도 돌아가야만 이렇게 난방을 돌아가게 좀 세팅이 되거든요. 그래서 첫 해에는 낙엽이 엄청 지더니 올겨울에는 낙엽도 별로 안 졌어요. 뭐 이제 어느 정도 추운 온도에 조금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그래서 올해는 똑같이 뭐 많이 춥지는, 올겨울이 많이 춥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영상 4도 정도를 내려가서 난방이 몇 번 돌아갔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가 하엽도 별로 안 졌어요. 제가 지금 이 아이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뽁뽁이를 살짝 둘러놨고요. 일단 이 아이를 뽑으려면 자, 요거 화분과 흙과 아니 호른 벤셋과 <laughs> 화분이 분리가 돼야 돼요. 일단 만지려면 저렇게 뽁뽁이를 좀 쳐놨고, 자, 풀분이 좀 깨져도 상관없겠죠, 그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만지는 요 손에 가시가 걸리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흙과 화분이 조금 분리되도록 툭툭툭 좀 쳐줬고요. 자, 이렇게 화분의 흙과 풀분이 분리될 수 있게 좀 많이 툭툭툭 쳐주고, 그 다음에 좀 많이 분리된 다음에 우리 아이가 흔들릴 수 있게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한번 볼까요? 예, 어느 정도? 흙이 중간에 제가 때렸더니, 자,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흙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자, 이 흙은 버려버릴 거고요.
자, 이렇게 호른벤셋이 요 안에서 2년을 컸는데요. 흙이 약간의 그 강모래 비슷한 그런 흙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상토가 아니라서 너무 좋고요. 요 아이가 이 속에서 성장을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 이게 만 2년 전 넘게 2년, 2년 반 정도 요 자리에서 컸는데요. 자, 요거 지금 제가 홍조분에다가, 자, 이렇게 볼까요? 자, 홍조분에다가 제가 지금 흙을 한 절반 정도 배합토를 이렇게 깔아 놨습니다. 자, 이렇게 홍조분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호른벤셋을 빼놨는데, 자, 요렇게 요대로 갖다가 여기다가 올려서 심을게요. 자, 홍조분 제일 큰 사이즈 분에다가 제가 요거 지금 호른벤셋을 갖다가 이렇게 올렸는데요. 한번 볼까요? 햇볕이 있어 가지고, 네, 자, 이렇게 잘 보이실까요? 네, 키가 지금 여기 저 뽁뽁이를 쌌기 때문에 키 높이가 잘 맞나 안 맞나 확인을 한번 해야 되겠죠. 키 높이 확인을 한번 하고, 자, 요렇게 저처럼 뽁뽁이를 이용하던가 아니면은 스티로폼, 예, 조금 손으로 딱 쥘 수 있는 건 스티로폼 쓰셔도 돼요. 네, 자, 요 정도 하면, 예, 사이즈가 화분하고 키 높이가 잘 맞아요. 네, 여기다 이제 제가 흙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가시가 있어서 정말 요거는 제대로 손을 찔리지 않게 하지 않고는 분갈이가 정말 어려운데요. 또 요렇게 요런 것만 키우시는 또 우리 또 매니아님들은 이것도 또 아무 일도 아니죠. 선인장 좋아하시는 우리 또 매니아님들은, 예, 선인장 분갈이를 늘상 하시니까 뭐 그냥 일상 쉽게 쉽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자, 여기에다가 받침을 하나 놓고 나면 조금 쉽게 흙을 돌려가면서 할 수 있겠죠. 예, 조금 쉬워졌죠. 아, 요 아이 사이즈가 2년 반 동안에 어마무시하게 커졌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더 큰 화분에다가, 예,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넣어놔주면, 예, 더 잘 크겠죠. 호른벤셋은요, 아프리카 식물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겨울의 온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너무 추우면 얘네들이 잎이 다 떨어지고요. 예, 0도 이하 떨어지면 요거는 이제 아프리카 식물이라 죽죠. 예, 그래서, 예, 최소한 저희 같은 매장에서 키운다 하더라도 가장 따뜻한 안쪽에다 넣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여름에 성장을 하고 겨울에는 쉬는 아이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봄이 되면 이름 그대로 호른 같은 모양의 줄기가 쭉 나오면서 꽃을 피우는, 노란 꽃을 피우는데 그 모습이 꼭 호른처럼 생겼어요. 꽃대가 나와서 꽃을 맺어갖고 피우기 직전에. 그래서 이 아이 이름은 호른 빈셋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호른이라는 악기를 아주 많이 닮았답니다. 꽃대가 나올 때. 자, 일단은 뽑을 때만 손을 조심하시면, 그 다음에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요, 저희가 뭐 핀셋 같은 걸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할 수도 있고요. 할 방법은 얼마든지 있죠. 네, 호른은 진짜 가시가 많긴 하네요. 대신 아주 멋들어지긴 합니다. 밑에 그 목대라 그래야 되나요? 와, 뭐 사이즈가, 처음에 왔을 때를 저는 기억하잖아요. 그죠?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자, 풀분 요거 몇 센치나 될까 한번 볼까요? 풀분 내경이, 자, 풀분 내경이 17cm에 들어있던 아이예요. 근데 여기서 2년을 크면서 이 목대가 이렇게 홍조분 제일 큰 사이즈로 들어갈 만큼 성장을 아주 또 잘한 그런 아이죠. 자, 흙은 될 수 있으면 좀, 주변을 많이 이렇게 다져서 넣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요거 만질 때, 가식을 손으로 만지기 어려우면, 자, 요렇게, 대신 살짝 들어서, 흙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손 하나도 다치지 않고, 또 가시라고 우리가 또 조심하니까, 다치지 않고 이렇게 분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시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꿈도 꿀 수 없는 아이죠. <laughs> 그런데 아프리카 식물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가시 있는 아이들이 많아서 또 그래도 또 선호하시는 회원님들은, 나름, 다 방법을 강구하시겠죠. 저도 아프리카 식물은 워낙에 몸값이 거해가지고요, 많이 들여오기도 많이 키우기도, 어려운 그런 아이인데, 요 아프리카 식물만 진짜 좋아하시는 매니아님들 많고, 요즘은 또 선인장 종류가 대세입니다. 선인장, 남봉옥, 뭐 저기 또 뭐죠? 뭐 오베사 이런 아이들, 아주 최근에 가장 핫한 아이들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 지금 공간이 조금 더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화분이 안쪽이 약간 볼록하기 때문에, 여기를 흙을 잘 다져서 넣어놔야 나중에 물을 줬을 때 흙이 뚝 떨어지는 안쪽으로 다시 복토를 해줘야 되는 일을 막을 수 있어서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호른벤셋이 가시가 많기 때문에 손으로 들지 못하다 보니까 더 좀 꼼꼼히 이렇게 챙겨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흙은 배합토는 어느 정도 채워졌고요. 원래 지금 호른벤셋이 원래 심겨져 있던 거는 강모래가 많은 흙에 심겨져 있었는데 저는 상토 비율을 살짝 더 높여서 넣어줬어요. 왜냐하면 성장 좀 잘 하라고요. 자, 이제 굵은 마사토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도 말씀드렸죠? 가시 많은데 손으로 못 만지시니까 핀셋으로 살짝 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돌림판에도 올려놓고 하시면 이것도 또한 쉽죠. 우리가 가시를 하나도 만지지 않고 이렇게 돌려서 갈 수가 있습니다. 날씨가 요즘 너무 포근해요. 오늘 지금 한 20도, 저희 아까 30도 넘었었는데 하우스 창을, 하늘창을 딱 다 열고, 사방창을 열어서 어느 정도 지금 온도를 좀 낮춰놨는데요. 와우, 저기 올해 봄이 한 40일 정도 일찍 꽃이 핀다라고 할 정도로 많이 따뜻하네요. 물론 아직 한두 번의 꽃샘 추위는 남아 있겠죠. 이제 지금 2월이니까요. 그러나 기후변화 탓일까요? 올겨울에 많이 춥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많이 춥지 않았고, 따뜻한 날이 이어지고요. 봄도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라 춥지가 않은 건 참 좋은데, 워낙에 기후변화가 극심해서 걱정은 살짝 됩니다. 자, 요렇게 어떤가요? 자, 분갈이 해놓은 요 아이 홍조분, 자, 멀리서 한번 잡아볼까요? 홍조분 제일 큰 대자 사이즈에다가 호른벤셋 이렇게 심었고요. 위에도 사이즈가 이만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목대 목대 그랬는데 이 목대 한번 보실 수 있을까요? 잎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호른벤셋 목대가 자, 이렇게 그래도 보이네요. 요렇게 아주 실하게 생긴 호른벤셋. 자, 이쪽에서 보면은 더 적나라하게 보여요.
예, 이게 지금 호른벤셋, 자, 요 화분 사이즈가 얼마나인가 하면요. 자, 한번 볼까요? 예, 여기서 여기 24cm예요. 24cm. 예, 24cm 나가는 요 홍조분을, 자, 요 지금 호른벤셋 몸통만 이렇게 보시면 17 정도 나오죠. 예, 이 몸대가 얼마나 크고 굵은 아이인지, 와우, 요렇게 튼실하게 컸어요. 올 때는 이렇게까지 큰 아이가 아니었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아주 성장을 잘 해줘서 제가 늘 요 아이는 분갈이 해줘야지 해줘야지 그러는데 저도 요 아이가 가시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선뜻 쉽게 안 해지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제 봄도 오고요. 조금 있으면 요 아이가 꽃대를 요런 데서 올려요. 꽃대를 쭉 길게 늘어뜨리면서 노랗게 꽃을 아주 이쁘게 피우는 아이. 그래서 올 봄에는 꽃을 예쁘게 피우라고 분갈이를 또 이렇게 해줘 봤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리고 예쁜 여기 꼬마분에는요, 제가 벤바디스 합식을 할 건데요. 요건 벤바디스 우리 회원님이 찜을 해 놓으시고 보관을 해 놓고 안 가져가는 사이에 한쪽 가에 있으니까 제가 물도 안 주고 관리도 안 하다 보니까 망가졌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아이 벤바디스 원래 군생인데 하나하나 전부 이렇게 뽑았습니다. 그래갖고 합식을 할 거예요. 요 사이즈에 딱 맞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배합토를 좀 미리 넣어놨고요. 자, 이렇게 한번 해서 제가 한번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제 목대가 있는 아이들 합식은요 너무 쉽습니다 지금. 예, 자, 이렇게 보면 이 아이는 이렇게 삼두로 그냥 되어 있어서 삼두 요대로 가운데도 해줄 거고요. 요것도 방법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마무리로 마사토를 해주는 게 조금 이쁘지 않거나 또는 불편하겠다 할 때는, 자, 이렇게 배합토, 지금 상토가 살짝 더 들어있는 배합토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외곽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요. 우리 창다육이 목대에 없는 아이 또는 목대 있는 아이 딱 꽂아줄 때처럼요. 이렇게 분갈이를 마무리 하듯이 이렇게 해 놓고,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만 보시면 이렇게 삼두 군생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거든요. 요거를 똑똑 따는 것도 괜찮고 키를 맞추려면 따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네요. 따서 합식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잡아주고요. 이렇게 꽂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마사를 얹으려고 뺐다 넣었다 그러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마사 마무리를 얕게 하죠. 대신 마사를 너무 두껍게 하면 안쪽으로 쓸려 들어갈 확률이 있으니까 마사를 살짝 약한 듯 얹고요.
너무 너무 좋죠. 이런 아이들 분갈이는요. 그 대신 이제 이렇게 목대에 줄기가 있다면 줄기를 너무 짧게 자르지 마세요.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줄기가 이렇게 있으면 들어가서 고정되는 안정되는 그런 느낌이 좀 더 많은 그런 아이들이니까 구부러진 것만 잘라주시고 그대로 그냥 쏙쏙쏙 이렇게 꽂아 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구부러진 거는 들어가면 아무래도 들어가서 좀 안 좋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직선으로 쭉 고르게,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여기에다가 화분하고 다육이 양하고 얼추 딱 맞아 떨어집니다. 자, 요 아이도 자, 다 들어갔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요게 밖으로 나와야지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둘을 가운데 중심을 잡았더니 키가 좀 안 맞아요. 그래서 가운데를 제일 큰 아이를 꽂고 제일 큰 녀석을 이렇게 또 틀리면 또 새로 이렇게 하셔도 괜찮죠. 꽂고 그 다음에 둘째 얼굴이 큼직큼직한 아이들 위주로 가운데를 꽂고 작은 아이들을 외곽으로 둘러볼게요. 다육이 분갈이가 다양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또 이렇게 합식을 하면 뿌리가 이렇게 좀 굵게 목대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라 너무나 쉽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모양이 이쁘죠, 그죠? 아까 작은 아이를 가운데 넣은 것보다는 그래도 안쪽에 중심부에 조금 굵은 아이가 있고 외곽을 이렇게 어떤가요? 네, 예쁘죠? 자, 요렇게 해서 자, 벤바디스 제가 이렇게 지금 꼭꼭 누르니까 여러분들 아무 다육이나 그러시면 안 돼요. 창다육이 손가락이 있는 아이들 누르시면 손가락이 망가지고요. 물기를 많이 머금은 아이들, 물기 있는 아이들 그리고 꼭꼭 누르면 손톱 다 부러집니다. 다행히 이 아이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수분기가 지금 없어서 요게 가능해요. 그래도 제가 이 아이 요거 뽑기 전에 미리 저면을 한번 했어요. 그래서 뿌리가 건강한가 체크를 해서 어느 정도 물을 끌어 올린 거고요. 그래도 부드럽기 때문에 요게 가능하고, 만약에 물기를 머금은 다육이는 이렇게 꼭꼭 누르시면 부러지고 망가집니다. 자, 어떻게 예쁘게 됐나요? 네, 벤바디스 군생인데 찌물해 놓고 안 가져가시는 바람에 망가졌고요. 한쪽에 두고 저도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오늘 이렇게 부활을 시켰네요. 자, 벤바디스 군생. 군생을 여러분들이 키우다가 뭐 일부가 녹거나 망가지거나 해서 이렇게 못 쓰게 되면 그때도 이렇게 뽑으셔 가지고 예, 합식으로 살려내시면 됩니다. 또 벤바디스가 자구를 잘 내는 아이라서요. 요렇게 크다가도 또 자구를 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럴 땐 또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오늘 호른벤셋 하나이와 예, 벤바디스 예, 군생을 뜯어서 합식으로 이렇게 옮겨 봤습니다. 네, 제가 했지만 예, 요 가시 <laughs> 이렇게 앙크란 가시를 예, 아무 장애 없이 분갈이를 해서 참 다행이다 싶고요. 제가 오늘은 요 아이가 풀분에 있어서 망치로 빵빵 두드렸는데 이 다음에 요 아이 분갈이 할 때는 여기를 살살살 이렇게 핀셋으로, 롱 핀셋으로 파내야 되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상토나 피트모스가 아니고 마사가 많이 들어간 아이라 다음 분갈이 할 때도 그닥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벤바 군생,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야기하면서 영상 담아봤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